말씀으로 세워지는 제자.
오늘의 말씀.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디모데후서 삼 장 십오 절 십육 절 말씀. 아멘. 여기는 루스드라 마을이에요. 응애 응애 아기가 태어났어요. 아기의 이름은 디모데예요. 엄마 유니게가 디모데에게 하나님 말씀을 들려주었어요. 디모데야, 하나님께서 널 사랑하셔. 까르르르. 디모데가 방긋 웃어요. 디모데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자랐어요. 디모데가 할머니 로이스에게 안겨 있어요. 할머니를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암송했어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디모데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자랐어요. 디모데는 아침에 일어나서 말씀을 읽었어요. 하나님, 오늘 말씀대로 살아가게 해주세요. 잠자기 전에도 말씀을 읽었어요. 하나님, 오늘 하루도 지켜주셔서 감사해요. 디모데는 말씀을 읽으며 자랐어요. 디모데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았어요. 하나님께서 친구를 사랑하라고 하셨어. 디모데는 친구와 음식을 나누어 먹었어요. 하나님께서 친구를 용서하라고 하셨어. 디모데는 친구에게 화낸 것을 사과했어요. 디모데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자랐어요. 짜잔! 디모데가 자라서 멋진 어른이 되었어요. 디모데는 친절해요. 디모데는 하나님을 정말 사랑해요. 사람들은 모두 디모데를 좋아했어요. 뚜벅뚜벅 바울 선생님이 디모데를 만났어요. 디모데, 하나님의 말씀으로 잘 자랐구나. 바울 선생님, 하나님의 말씀을 더 가르쳐 주세요. 디모데는 바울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배웠어요. 디모데, 나와 함께 예수님을 전하러 가자꾸나. 네네, 저도 예수님을 전하겠어요. 디모데는 바울과 함께 예수님을 전했어요.
바울 선생님은 디모데에게 부탁했어요. 디모데야, 에베소 교회에 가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주어라. 네, 그렇게 할게요. 디모데는 에베소 교회에 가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주었어요. 디모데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여러분, 성경은 우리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합니다. 그리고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해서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합니다. 디모데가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사람들은 말했어요. 아멘! 예수님이 저를 구원해 주신 것을 믿어요. 아멘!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겠어요. 아멘! 다른 사람들에게도 예수님을 전하겠어요. 디모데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라서 멋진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어요. 우리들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라나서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어요. 함께 따라해 볼까요? 우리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라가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라가는 예수님의 제자, 예수님의 제자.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라가는 예수님의 제자인 우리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하나님 나라의 어린이랍니다. 축복해요. 함께 기도합니다. 믿음, 소망, 사랑. 사랑의 하나님, 오늘 디모데가 어려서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자라며 예수님의 멋진 제자가 되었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들었습니다. 저희들도 디모데처럼 어려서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듣고 암송하며 무럭무럭 자라나서 예수님의 멋진 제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그리고 저희들이 무엇보다 믿음 안에서 잘 자랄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좋은 분들을 만날 수 있도록 성령님 함께해 주세요. 성령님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